안 따라하면 안 돼요. 아 진짜. 삼 층 다 보고 있어요 저. 이 층도 보고 있어요. 뭐냐면 아, 뭐냐면 정말 딱 한 글자예요.
뭘 하려고 도대체?
네. 앙! 앙으로 할게요 우리는. 그럼 내가 <laughs> 아니야!
어, 표정 봐봐, 표정 봐봐, 표정 봐. 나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.
견뎌! 견뎌!
아니, 어떻게 우리도 바꿀래요?
우리 초랭이 반 하면은 앙! 하면 돼요. 앙! 우리 초랭이 반! 우리 초랭이 반! 앙! 우리 초랭이 팀!
오! 오!
빰빰빰 빰. 이게 아니구나. 아, 미리 예습했네.
아 선생님, 선생님 아니 진도를 진도를 너무 많이 빼신다.
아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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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 미안해.
아 정말.
아, 안 되겠다. 초랑 초랭이 반! 초랭이 팀 내가 미안해. 초랭이 팀!
<laughs> 오늘 출석은 많이 안 했네.
오케이. 자, 둘 셋 할게요. 둘 셋. 가자. 둘 셋.
둘, 셋.